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복만당이요, 이 집은. <laughs> 근데 대부분 영금아씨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복만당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저번에 올리지 못한 십일월 달을 올릴까 어떡할까 고민하다가 십일월 달은 이미 다 지나쳐 갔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뒤에 계신 띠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손해잖아요. 왜냐면 거의 끝 무렵에 <laughs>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올려드리기 위해서 십이월 달로 찍게 됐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개띠 여러분들 갑진년하고 양력 십이월 달에 과연 어떠한 운기가 있으실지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어요. 우리 개띠 여러분들 어떤 운기가 있을까요? 낙오자는 되지 말아야지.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살기가 힘들잖아. 근데 낙오자는 되지 말아야지. 낙오자. 그쵸? 우리 개띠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든 사업을 하시든 어떤 일을 가지시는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더라도 낙오자가 되지 않기 위해선 십이월 달만큼은 무척이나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된대요. 자꾸만 밀린대요. 특히나 시험을 보시는 분들도 밀릴 수가 있고요. 관재 송사에 걸리신 분들도 사고 자체, 사건 자체가 밀릴 수가 있으니 열심히 내가 발품을 팔아서라도 뛰어다녀야 된다. 남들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열 배만큼은 노력을 해야지만 내가 세상 살기에서 이겨낼 수 있고 살아남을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갑진년 한 해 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도부터 삼재가 또 바뀌기도 해요. 여러분들 이번 이십오 년도부터는 해묘미라고 해서 돼지띠, 그리고 토끼띠, 그리고 양띠이신 분들이 이제 들어오는 들삼재라고 하죠. 들어오는 삼재가 삼 년 동안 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동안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삼재, 들어오는 삼재에는 삼재를 잘 들어와야 나갈 때도 잘 나간다라는 옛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삼재풀이 신청 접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삼재풀이와 더불어서 홍수매기라고 있어요. 횡수매기라고도 하고요. 홍수매기, 횡수매기. 일 년 한 해 동안 무난하고 무탈하게 다리 부러져서 갈 거, 다리 삐어서만 그냥 스쳐서만 가게 해주세요 라고 발언하는 홍수매기 풀이도 같이 함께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개띠 여러분들 십이월 달만큼은 뒤처지면 안 된대요. 누구보다 더.
처져 처져 뒤처져 해버리면 우리 개띠 여러분들 지는 거래요. 뭐 특히 관재가 자꾸 보여지거든요. 관재에서 싸움에서 자꾸만 진다. 합격, 시험에 대한 합격에서도 밀린다, 처진다, 다 왔는데 면접에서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관공서나 뭐 공공기관 뭐 이런 곳에 뭐 쉽게 얘기하면 공무원 쪽으로 준비하시는 우리 개띠 여러분들은 특히나 더 시험의 합격률은 좋지는 않으나 내가 조금만 더, 더 나아가서 앞서서 한다면 좋은 소식은 기대해볼만 하겠다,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시네요. 그리고 우리 개띠 여러분들 날개 축지 있죠? 날개 축지. 그리고 어깨부터 결려온 날개 축지는 조심하세요. 왜냐면 여기부터 결려오기 시작해서 목으로 타고 올라가서 올라가면 뇌까지도 위험할 수 있으니 날개 축지에서 등짝에서부터 결려온다면 그거는 치료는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정말 십이월 달부터 시작이 된다, 저려온다, 땡긴다, 뭔가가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면 바로바로 병원 가셔, 가셔서 치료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목까지 올라온다, 정말 큰일 나는 일입니다. 그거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개띠 여러분들 그래도 양력 십이월 달만큼은 내가 조금만 더 움직이고 노력하면 되는 해예요. 그런데 되는 달이고요. 그런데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다면 되지는 않아요. 좋지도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움직이자. 발품 팔아서라도 빨리빨리 좀 움직이자. 남들보다 더 많이 노력하자. 그러면 좋은 소식은 들려올 테니 그러니까 조금만 더 노력하자. 그리고 어깨 축지서부터 여기 날개요. 날개 축지서부터 어깨까지는 괜찮으나 어깨에서 목까지 뭐 결림이 온다든지 그런 건 좀 조심을 해주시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개띠 여러분들 손재주로 가시는 분들이 보여요. 손재주로 가시는 분들. 손재주로 가시는 개띠 여러분들은 또 달라요. 손재주로 가시는 분들은 건강 쪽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지만 손재주로 가시는 우리 개띠 여러분들은 그래도 금전 쪽으로는 많이 풀려갈 것이다. 양력 십이월 달에. 그러니 음, 조금 더 힘내셔서 기대하시는 양력 십이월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네, 여러분들 아래 댓글란이 있어요. 댓글란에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에요. 그리고 많은 필요 없기 때문에 생년월일이 필요해요. 그리고 애매한 살 먹으신 분들 때문에라도 생년월일이 필요하고 음력 기준으로. 그리고 성씨, 내가 본이 어딘지, 어디 성씨인지랑, 그리고 궁금한 거 한 가지, 남잔지 여잔지 적어주시면 더, 더없이 감사하겠죠. 그리고 궁금한 거 딱 질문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제가 채택을 통해서 딱 한 분만 오반기 점사를 무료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